근데 강릉 갈 때마다 비와.
그러네.
또간집 1등한 곳. 물회 먹으러 왔습니다. 미역국이 맛있다던데 궁금하다. 어, 미역국. 밥 말아 먹으면 맛있대. 야, 잘 나온다. 네. 이게 덮밥. 아, 소면도 넣어야지, 이거. 미역국. 야, 미역국 찐 냄새 난다. 맛있는 냄새.
다 비벼볼까?
와우.
회 진짜 많다.
먹어볼게. 찐이다, 미역국.
볼까?
와, 회 진짜 많긴 하다. 이게 다 회야.
나 이거랑 이거 안 어울릴.
나 물에 밥 처음 말아 먹어.
진짜 맛있어, 근데.
갤러리밥스. 기다릴 거지?
음.
소금빵도 먹어보고 싶다.
빵 좀 사가자.
이건 또 먹어보고 싶긴 했어.
아니요, 테이크아웃이고 초호기 커피 두 잔이요. 자기 할 거야?
감자 앙버터. 저희 저거 하나 먹어.
아니, 감자 앙버터 하나 더 추가요.
귀엽다.
네.
귀엽다. 존맛탱이다. 아.
가자.
오랜만이군.
맛있겠다. 빨리 먹고 싶어.
초기.
아니, 막 진하지도 거 진짜 맛있다. 옥수수 아이스크림 뭔지 알지?
응.
옥수수로 진짜 생긴 아이스크림.
응.
그거를 커피로 만든 맛? 찐이다. 핵맛있어.
내일 또 먹을까? 기다릴만 하다.
훨씬 맛있어.
코코넛 느낌도 나네. 맛있어. 코코넛보다 맛있긴 하다.
라라의 안목. 와, 이거 귀엽다. 감자 옥수수.
나 몇 개 사자.
이게 되게 귀여운데? 이거 하나 사자.
그래. 또.
우와, 이것도 귀엽다. 안목.
이거는?
인가 봐. 옥수수.
진짜 이쁘네. 컵!
너무 이쁘게 꾸며놓으셨다. 너무 잘 꾸며놓으셨어. 가볼까? 저거 옆에라는 거지?
어.
아, 저기가 빨간 우체통이네. 저기 얘기하시는 거구나. 여기는 안목역 선물 상점이에요.
집에 가고 싶다.
회사에 갖다 놓을래?
그니까. 티끌 모아봤자 티끌이래. 아, 너무 귀엽다.
인센스 냄새 난다.
응. 컨셉이 다 다르긴 하다. 아, 귀여워.
카페 왔습니다. 비 너무 많이 핸드드립을 먹을 걸 그랬나?
옷이랑 잘 어울리는데, 이거?
블루리본 진짜 많아.
약과도 맛있겠다. 커피 약. 이렇게 팔아요.
오늘
나도 따뜻한 모카? 아니, 아닌데. 초코라.
저거 여보 죽을 때 됐어?
왜? 나 그러니까 얼죽한데 지금 몸이 안 좋아.
얼죽한데 진짜.
여기? 이것도 맛있겠다. 시나몬. 아이고, 갬성 실패.
어떡하지?
맛있다.
다른 감성이야.
야, 맛있다. 여기 원두.
응, 맛있어.
괜찮네. 꾸덕하네.
와, 차 진짜 대란이다. 사람 많아. 오징어 순대. 아, 그거 살걸. 마요네즈 같은 거. 근데 이게 맛있대. 먹어봐. 바삭해? 김. 10시 반 오픈런. 금천 칼국수.
뭐지?
깍두기. 깍두기 먹으면 맛있겠다. 먹어볼까?
맛있지?
맛있네.
이거 감자 들어가는 거 엄청나, 그지?
이게 누룽지.
진짜 맛있다.
이거보다 이게 더 맛있지.
둘 다 맛있는데 누룽지 씹히는 게 맛있다.
부럽더라고, 경선이. 두 번이나 나가니까 같이.
와, 진짜 미쳤다. 안목 카페 거리는 언제 와도 좋은.
이 테이크아웃. 와.
큰 애가 있어야 되는데.
들어가고 싶다, 물속으로.
바다 앞에서 낚시.
재밌다. 그냥 낚시터랑은 차원이 다르네. 힐링돼. 뭔가 자연에서 낚시하는 느낌?
맞아.
우와, 우와, 대박.
이거 다 놔줘야 될 걸 좀 이따가.
아, 그래?
금지체장 있어서.
우와, 얘 뭐야 근데? 우와. 헐, 진짜 등푸른. 맞아? 아닌 것 같은데? 진짜 커.
모델비 줘야 되는 거 아니야?
고등어 맞아?
이게 정어리 비늘이야 이게.
우와.
새꼬시 먹을 줄 알아?
네.
어, 아는구나.
맛있냐고?
먹어봐. 횟집보다 맛있어.
와우. 와, 뭐야?
달지?
오, 맛있는디?
달지?
근데 어떻게 이렇게 뚝딱 회를 치시지?
하나도 안 비려.
채 가져가잖아. 그치.
어때?
응.
길이다, 애들이 진짜.
김밥이랑 샌드위치. 짠. 오늘의 저녁. 와우, 회. 만두. 라면. 깻잎에 싸 먹으면 최고일 것 같은데? 학꽁치가 이렇게 변했어.
맛있어?
아까는 정어리들.
응. 와, 진짜 맛있다. 나 근데 솔직히 이렇게 맛있을 줄 몰랐어.
학꽁치 먹어봤어?
처음 먹어봐.
지금이 편하고 좋아.
맛있고.
야, 짱 커. 와, 대박. 와.
어머머, 미치겠다, 미치겠다, 미치겠다. 자기야, 빨리. 와, 와, 와. 여기까지 왔어?
물고기 자기만한 거 들고 가고 있어. 살아있어?
오늘만 기다렸어.
와. 어. 먹을 수 있나 본데? 가렴.